국회에서 통과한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될 경우 그 탄핵안을 발의 표결한 국회의원을 직권남용으로 처벌하는 법안을 여야가 공동으로 발의합시다. 헌법재판소가 14건의 탄핵소추안을 국회 측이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면서 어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예방했습니다. 백드롭은 물론 발언에서도 국정안정을 거듭 언급했습니다. 저 역시 공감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정안정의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입니까? 바로 민주당의 탄핵안 무한남발로 인한 정부 기능 마비 사태입니다. 현재 최재해 감사원장, 박성재 법무부 장관 등 총 14건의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까지 더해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14건의 탄핵소추안을 판결하는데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는 국정마비 시간이 연장된다는 의미입니다. 탄핵 남발과 국정안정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정쟁적인 탄핵소추안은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무한 탄핵에 대한 국회 차원의 재발 방지 대책도 필요합니다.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 민주당은 28건의 탄핵안을 남발했습니다. 국무위원 탄핵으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검사 탄핵으로 사법기능을 마비시켰습니다. 심지어 한덕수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탄핵하겠다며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그동안 남발된 탄핵안이 얼마나 허술한지 구체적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탄핵 소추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명에 대한 첫 변론 준비 기일을 열었으나 3분 만에 종료되었습니다. 탄핵 심판을 청구한 국회 측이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면서 아무도 재판에 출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국회에서 통과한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될 경우 그 탄핵안을 발의 표결한 국회의원을 직권남용으로 처벌하는 법안을 여야가 공동으로 발의합시다. 탄핵 남용은 입법부의 직권남용입니다. 행정부가 잘못하면 입법부는 국정조사와 특검 등을 통해 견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입법부가 탄핵안을 남발하며 행정부를 마비시킬 경우 행정부는 견제 수단이 없습니다. 입법 독재를 막고 삼권 분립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정쟁적인 탄핵안 남발에 대한 처벌 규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민주당은 입으로 국정 안정을 외치면서 손으로 탄핵안을 만지작거리는 부조리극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한 탄핵의 과오를 성찰하고 그 방지 대책을 함께 세워야 합니다.